해죽순 2년 마시고 여러분 잘 보이십니까? 해죽순 2년 마시고 10가지 효과 봤어요. 여러분, 이 치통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치통을 앓고 계시다면 해죽순물, 여러분 해죽순물 한 모금만, 해죽순물을 여러분 차 마시는 그 차를 한 모금만 입에 머물고 뭐 2, 3분 정도만 계셔보세요. 해죽순이 천연 항생제, 이건 여러분 인터넷상으로도 검색해보면 천연 항생제라는 말은 많이 나옵니다. 예, 항생제다. 두 번째 내용이 뭐예요? 천연 방부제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내용이 뭐냐면 천연 진통제다. 예, 진통제. 그래서 미얀마 사람들이 치주질환 때문에 이 치통이 있거나 또는 염증이 있거나, 그래서 하여튼 치주염 또는 어쨌든 치과 질환 여기에 이 사람들이 이거 먹으면 낫는다 이런 게 있어가지고 거기서는 그냥 민간 요법으로 이 해죽순을 생으로 그냥 막 씹어서 먹는, 제가 그 영상 본 적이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예, 구취. 이 구취는 얼마 먹으면은 구취가 없어지는, 일주일 정도 이걸 먹고 뭐 2주 정도, 2주차에 들어가는 어떤 시점에 제가 입냄새가 없어지는 것을 제가 느꼈어요. 자, 세 번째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입냄새가 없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시점하고 비슷합니다. 해죽순을 처음 마시고 일주가 지나고 2주차 정도 들었었을 때 제 손에 손바닥의 습진이 사실 굉장히 심했습니다. 주부습진이라고 하죠. 제가 아마도 세 번째 영상인가 제가 제 손바닥 습진 찍어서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. 보시면 참고가 될 것입니다. 예, 습진이 정말 깨끗하게 순식간에 사라졌어요. 2주 안입니다. 2주 안에 일어난 일입니다. 무좀이 심했습니다. 아주 심했습니다. 발가락 사이사이가 갈라져서 정말 물이 줄줄 흐를 정도였어요. 제가 그 사진 여러분 참고, 예, 보십시오. 참고로 보시고 확인하십시오. 제 사진입니다. 제 발이고요. 그러니까 이랬던 무좀이 이랬다라고 하는 거에 before와 애프터가 뭐 명확하죠. 아토피입니다. 제가 아토피가 있었다는 이야기 지금까지 들은 적 없어요. 근데 제가 예, 아토피 증세가 한 3년 전부터요. 한 3년 이전이, 3년도 더 됐습니다. 예, 아토피 증세가 사실 굉장히 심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이게 뭔지 몰랐어요. 근데 밀가루 음식을 먹거나 라면도 좋아합니다. <laughs> 근데 먹고 나면 몸에 막 일어납니다. 그래서 제가 아토피 가지신 분들 밀가루 먹지 마세요. 밀가루 먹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? 예, 밀가루에 굉장히 많은 뭐가 들어간다? 예, 아주 화학약품과 같은요, 방부제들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아시잖아요. 밀가루가 왜 하얗는지. 예, 표백제 들어갑니다. 여섯 번째, 관절염입니다. 관절염은 정말 드릴 말씀이 참 많습니다. 관절염은 왜 많으냐 하니까 제가 무릎이 아파서 제가 지금 여기에는 2층에 살지만요, 그 전에 3층에 살았어요. 예, 상가주택 3층에 살았는데, 야, 그 정말 계단 올라갈 때요, 그 한숨이 나오는 거 아마도 무릎 아픈 사람은 뭐 느낄 겁니다. 왼쪽 팔꿈치가 아프니까 이 휘를 잡을 수 없으니까 제가 1년 이상을 오른손으로 운전하는 게 얼마나 어색한지 몰라요. 불편한지 몰라요. 정말 불편해요. 왼손을 못 쓰니까 정말 불편합니다. 예. 해죽순을 마시고 약 3개월이 지날 시점입니다. 3개월이 지날 어느 시점에 관절염으로 아프던 부위들이요, 안 아프기 시작하고 왼손으로 운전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뭐야? 안 아프네? 예, 통증이 사라졌어요. 탈모입니다. 탈모 않습니다. 예, 이건 여러 가지 감안해서 나온 건데, 제가 이 해죽순물을 마시고 비누는 이 비누를 씁니다. 예, 이 비누를 씁니다. 그래서 이 비누를 사용하니까 제가 그동안요, 머리를 감고 나면은 머리카락이 한 뭐 10가닥 정도는 충분히 빠져요. 빠져 있어요. 머리를 감다 보면. 근데 지금은 머리를 감아도 찾아보려면 거의 없고 있어봐야 두세 가닥 정도 있을까요? 예. 그래서 머리가 빠지지 않습니다. 효과가 있다. 제가 이 말씀을 지금 드렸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덟 번째, 감기와 코로나. 면역력의 대표적인 것은 백혈구입니다. 백혈구. 백혈구가 우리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처럼 내 몸을 지켜요. 방어하고 있습니다. 나쁜 놈 들어오면 다 공격하고 싸워요. 싸워줍니다. 근데 백혈구의 기능이 한계가 있는데, 폴리페놀을 우리가 섭취를 하면서 내 몸에 이런 말하자면 저항력이 강해진다고 하는 것은 면역력이 강해진다는 말이고, 면역력이 강해졌을 때 나타나는 게 뭐냐면 감기가 내 몸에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왔어요. 그런데도 이게 바이러스는 들어와도 감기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. 또 다른 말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내한테 들어왔는데도 코로나 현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게 뭐의 효능이다? 예, 해죽순이 갖고 있는 이 폴리페놀 성분의 위력이에요. 그 다음 여러분들, 제가 지난 시간에 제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270 얼마에서 지금은 100 얼마로 떨어져서 병원에서 정상 콜레스테롤, LDL 콜레스테롤 제가 병원에서 혈액검사 결과 뭐예요? 정상으로 나왔어요. 예. 예, 이것이 환자라고 할 정도로 질환 의심이라고 나왔고 콜레스테롤. 그런데 이것이 정상으로 떨어졌어요. 이거 여러분, 이것도 병 고친 거 맞지요? 이것도 나은 거 맞지요? 예, 맞습니다. 자, 아홉 번째, 10번째, 예, 제가 지난번에 아까도 자꾸 말씀드렸지만은 B형 간염. 그래서 제가 이 B형 간염 여러분들 지난번에 방송한 것처럼, 예, 지금은 간염 바이러스 싹 사라지고 병원에서 보건소에서 전체로 세 군데 의료기관에서 제가 정상 받았습니다. 예, 정상. 그럼 확실히 정상 맞죠? 자, 이렇게 저는 10가지 병을 고쳤습니다. 이거 다 뭐 때문인가? 저는 예, 크리스찬입니다. 그래서 저는 가장 우선적으로 저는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. 하나님이 나를 정말 불쌍히 여겨주신 결과다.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거 자, 제게 정말 그 신의 선물. 그래서 저는 신의 선물이라는 이야기합니다. 정말 신이 내린 선물, 예, 하나님의 선물, 이 해죽순, 예, 해죽순. 저는 그래서 이 해죽순을 정말 너무너무 저는 좋아하고 또 감사하고 많은 분들에게 전해야 되겠다는 이런 사명을 가지고 방송하고 있습니다.